자, 안녕하십니까. 금일 관심 종목 중에서 자이글은 매수가 되지 않았고, 솔트웍스는 매수가 주고 5,190원을 찍었으니까 초반에 매수가 주고 급등이 나왔죠. 이거는 집중 공격 단타 종목으로 해서 무료 추천제 올려드렸는데 다 수익이 났으리라 봅니다. 어제는 안내 큰 급등이 한번 나왔고 오늘은 솔트웍스가 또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뭐 장중에 방송으로 바로 시작하자마자 설명드렸던 거 시초가부터 들어가시라고, 시초가부터 바로 넣으시라고 놓치지 않게끔 그래서 방송 드렸던 부분이고, 최하 5% 이상은 무조건 간다고 얘기해드렸고 5%, 8% 네, 그 정도 보시면 된다 그랬습니다. 그리고 많이 가면은 세력 2차선 여기 설명드렸었죠. 여기가 이제 단기적으로 전략 매도라는 타이밍 여기고, 뭐 어쨌든 설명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수익은 요거는 마무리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자이글이 매수가 안 되는 게 좀 아쉽습니다. 요거는 뭐 내일 개인적으로 보실 분 보시고, 자, 내일 관심 종목은 네오오토 보겠습니다. 오늘 저가를 무조건 손저가 잡아놓고 오전장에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금요일이니까 한 11시 이전에만. 매수가는 8,700원, 손저가는 오늘 저가 8,370원. 네, 이렇게 해서 두 번 정도 끊으시면 될것 같아요. 8,700원은 잘 안 잡힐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래도 기다려야 돼요. 안 주면 뭐 할 수 없는 거고, 8,700원에 1차, 그 다음에 8,600원까지만 하시면 됩니다. 8,700원에서 8,600원. 이거는 장중에도 좀 괜찮은데 금요일에서 좀 찝찝해서 그런 거니까 한 12시까지만 보고 아니면은 놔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푸른기술. 자, 오늘 윗꼬리가 쭉 길게 달리면서 이제 이런 식으로 꺾였죠. 그래서 내일 여기를 7,500원에 지지를 할지 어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쌍바닥으로 간다고 가정을 하고 노리는 건데, 7,700원이 1차고요. 7,500원이 2차입니다. 7,700원은 7,500원까지 사시면 되고, 손절은 넉넉하게 7,200원에다 잡고 보겠습니다. 7,250원 잡으면 되겠네요. 손절가는. 그러면 이제 5일선 이탈이 돼버리니까 7,250원 잡고 7,700원하고 7,500원. 이것도 12시 이전에 기회 주면은 잡도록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코스닥이 뭐 폭락장이 아니고 이제 상승장으로 접어들었기 때문에 계속 더 가야 됩니다. 자, 오늘은 5일선 깼다가 쭉 꼬리 달고 올렸죠. 장기 이평선도 이제 골든크로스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점점 좋아지는 거죠. 시장이 점점 좋아지는 겁니다. 이제 다음 주 되면 21선이 이 장기 이평선 61선하고 120선 돌파시켜버리면 시장은 더 강력하게 갑니다. 그것만 알고 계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돌파하고 나서 이제 시작이라고. 이거는 무조건 뛰어넘어야 되는 거지. 이렇게 오른쪽 궁뎅이 들고 올라가니까 이렇게 가야 되는 거예요. N자형으로 따지면 2차 파동이 기본적으로 680까지는 와야 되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 가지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쨌든 코스닥은 이제 점점 점점 좋아지는 거니까 대응 잘 하시면 되고, 제가 계속 이 기법 전수 지금 빨리 좋은 기회라고 그렇게 많이 말씀드렸는데, 방송 녹화하시는 분들은 참 기법 진짜 잘 맞는다고 인정하실 겁니다. 개인적으로 깨지는 건 할 수 없는 거고, 3월달 중순 이후부터 지금까지 단 하루도 뭐 깨지거나 뭐 그런 건 없었습니다. 그죠? 뭐 한두 번 손절 나간 건 있겠죠. 그죠? 있겠지만 그냥 기법대로 해가지고 손실 나가는 그런 건 없습니다. 자, 빠르게 대응을 하면서 기법과 원칙대로만 그대로 밀고 가니까 더 늦기 전에 빨리 하시라 할 때 하세요. 가입하셔가지고 이거 놓치면 정말 아깝습니다. 내가 급등주 안 하는 거 아니라 그랬죠. 급등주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급등주만 하고 싶으면 급등주만 하셔도 전혀 상관없습니다. 그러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빨리 참여를 하시면 되고, 우량주 좋아하시면 우량주만 하셔도 되고, 다 됩니다. 다 양빵 다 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지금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더 늦기 전에. 자, 일단 내일 푸른기술하고 네오오토 두 종목 보시고요. 12시 이전에 안 잡히면 그냥 포기하고 다음 주를 기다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정도만 설명드리고, 뭐 매매는 정말 잘 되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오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에 지금 하고 있는 이 기법은 지금 방송 듣는 회원들만 알지 그 전에 분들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죠? 아는 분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자, 그렇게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